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폭력학대예방협회 컨소시엄의 실무책임자 임종순 사무국장입니다. 저희 컨소시엄은 경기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주식회사 아크릴의 참여로 구성되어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중 아동청소년 상담 데이터의 구축을 담당했습니다. 저희는 조기 발견과 관찰이 어려운 아동학대 및 위기아동의 조기 발견과 상담 영역에서 아동 청소년들을 효과적으로 지원하고 상담사의 업무를 원활히 하기 위한 데이터 설계를 중점으로 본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아동 청소년 상담 데이터는 국가 공인 임상심리사를 통해 아동 청소년을 상담한 음성과 텍스트를 기반으로 하는 한국어 데이터로 아동의 전반적인 상황을 스크리닝한 7문항 18항목 이상의 다양한 항목으로 3,596건이 데이터로 구축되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아동 청소년의 위기 단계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아동 행동 특성 분류 모델, 학대 여부 분류 모델, 위기 단계 분류 모델까지 총 3종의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학습 데이터의 기본 설명과 학습 과정, 그리고 저작 도구 활용 시연과 모델 학습 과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상담 데이터의 구축 목적은 아동에 대한 상담 내용과 그에 대한 상태 분류, 임상가의 코멘트를 기반으로 상담 효율성과 정확도를 향상하고 아동 청소년의 상태 파악 및 위기 상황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아동의 상태에 대한 척도를 인공지능이 제공하는 상담 보조 시스템 구축을 가능하게 하여 상담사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근거 기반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데이터의 수집 목표는 아동의 인구 통계학 정보와 상태가 담긴 메타데이터와 7문항 18항목 이상의 상담 항목을 포함하고 항목별로 임상심리사가 labeling한 상태 정보와 결과 보고서를 포함하여 총 3,300명분의 데이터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는 총 3,596건으로 정상군 아동, 관찰 필요 아동, 상담 필요 아동, 학대의심 아동, 응급아동으로 5가지 상태별 각 20%의 비율로 균등하게 구축되었습니다. 가공된 데이터의 총 상담 시간은 10,868분이며 아동의 발화 문장은 총 214,056개로 집계되었습니다. 아동의 상태와 위기 단계를 파악하기 위한 데이터 설계로 상담학 전문 교수 및 범죄심리학 전문가들이 다양한 연구자료와 전문성을 기반으로 문항과 항목을 설계하였으며 경기대학교 산학협력단 범죄심리학과 연구팀을 통해 학대 구분 척도와 상담 스크립트를 개발하여 저작 도구에 적용하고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아동 청소년 상담 데이터는 모두 신규 데이터로 구축되었으며 원활한 데이터 수집을 위해 초등학교 및 돌봄시설, 지역아동센터 및 학대 피해아동 보호시설과 연계하여 방음실이 탑재된 특장버스를 통해 데이터 수집 환경을 갖추고 찾아가는 마음건강 검진 서비스를 제공하며 데이터를 확보하였습니다. 약 100여 개의 시설과 초등학교를 순회하며 수집한 데이터는 국가공인 임상심리사를 통해 상담을 통한 수집과 정제, 가공 작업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임상심리사는 자신이 상담한 아동을 직접 정제하고 가공하여 데이터의 정확성과 품질을 확보하도록 하였습니다. 상담 문항은 신체적 불편감, 기분 문제, 자율신경계, 대인관계, 기본생활, 학대 여부, 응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7가지 문항으로 구성하고 세부적인 23개의 항목으로 아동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아동의 정보는 성별과 학년, 그리고 환경적 유형 분포, 위기단계별 분포로 구분하여 다양성 측정 지표를 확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데이터들은 상담 데이터라는 비정형 데이터의 특성상 객관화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여 동질성 분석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상담을 하지 않은 다른 임상심리사들이 블라인드 평가를 진행하고 아동 위기단계 측정에 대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 지도교수 주관하에 회의를 거쳐 아동의 최종 상태를 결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의 의미적 검수는 아동 상태에 대한 전문가들의 소견이 최대한 일치하도록 방향을 잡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Labeling 정확성 및 전사 정확성 검수 또한 별도의 검수팀 사무실을 개설하여 세 차례에 걸친 비교 측정을 통해 데이터를 검수하고 온라인으로 연계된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신속한 피드백을 거쳐 검수하였습니다. 가공된 데이터는 MP3의 상담 음성과 JSON 형식의 텍스트 데이터로 구분됩니다. 데이터별로 4자릿수의 ID 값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JSON의 경우 아동의 유형과 결과가 가장 먼저 표기되고 이후부터는 상담 내용의 질문과 답변 스크립트, 타임스탬프와 임상가 코멘트로 항목 순서대로 보기 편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세 종류의 인공지능 모델에 관한 설명입니다. 먼저 행동 특성 분류 모델은 음성 데이터 처리에 특화된 Wav2Vec 2.0과 문맥 이해에 뛰어난 BERT의 조합으로 음성과 텍스트를 활용하여 행동적 특성을 분류하는 모델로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모델은 학대 유형 분류 모델로 BERT를 사용하였습니다. 상담 내용을 기반으로 학대 여부와 학대 유형에 대해 예측하고 고급 텍스트 분석 및 분류 능력을 활용하여 아동 청소년이 경험한 4가지의 학대 유형을 식별하고 분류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모델은 위기단계 분류 모델로 XGBoost 모델을 선정하였습니다. 해당 모델은 예측 능력과 효율적인 학습 과정을 가진 모델로 복잡한 dataset에서도 높은 정확도를 제공할 수 있어 아동 청소년의 위기 단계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분류하는 데 필수적이라 판단하였습니다. 예민하고 복잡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상담 데이터 분야에서 효과성을 도모할 수 있도록 행동, 학대 유형, 위기 단계로 세 가지 모델을 설정하여 활용하는 것은 전체적인 상담 맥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작 도구 활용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작 도구는 조나단 마커라고 부르며 아동 상담 데이터 labeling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조나단 마커의 메인 화면은 상담한 데이터를 업로드하여 스크립트 보기 및 편집과 상태 labeling, 상담 결과 보고서 작성 및 출력을 지원하고 JSON 다운로드와 구축된 데이터 리스트를 확인하고 데이터별 검색을 지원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스크립트 보기 화면에서는 전사된 데이터를 질문과 답변으로 설정하고 오탈자 및 비식별 처리를 진행하며 상담 문항과 항목별로 데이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태 labeling 화면으로 이동하여 앞서 설정한 상담 항목별 내용에 대해 한눈에 항목별로 분류된 상담 내용을 확인하며 아동의 상태를 labeling 할 수 있습니다. 항목별 labeling이 끝나면 화면 상단에 그동안 labeling한 점수들이 자동으로 합산되어 보여지며 종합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종합적인 행동 특성과 학대 의심 항목 등 결과를 labeling하고 끝으로 임상가의 종합소견을 작성하고 저장하면 labeling이 끝나게 됩니다. 조나단 마커는 상담 전문가들이 개발한 항목과 구분 척도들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상담사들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보조도구 또는 기록용 도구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입니다. 우선 음성과 텍스트의 전처리 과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성 데이터에서 아동의 답변을 추출하여 저장하는 전처리 과정입니다. make mp3 py를 실행하여 아동 답변 음성을 추출합니다. in 폴더에서 전처리된 mp3는 inout 폴더로 저장됩니다. 터미널에 다음과 같은 코드를 넣고 전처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JSON에서 텍스트 파일을 추출하는 전처리 과정입니다. make csv inter py 파일을 실행하여 텍스트 전처리를 진행합니다. 저장된 파일은 CSV 파일 형식입니다. 이렇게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가 생성되었으면 훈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음성과 텍스트를 기반한 행동 특성 분류 모델 학습을 시연하겠습니다. train interaction py 파일을 실행하여 학습을 실행합니다. 하드웨어 사양에 따라 학습 시간이 달라질 수 있으며 학습 완료 후에는 test interaction py 파일을 실행하여 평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confusion matrix와 F1 스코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result CSV 파일로 저장된 내용을 확인하시면 개별 데이터의 라벨 값과 예측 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모델인 학대 유형 분류 모델 또한 전처리 작업을 통해 생성한 CSV 파일로 학습을 진행하고 마찬가지로 F1 스코어 및 confusion matrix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단계 분류 모델은 앞서 예측한 두 가지 모델의 라벨 값을 포함한 다른 메타 정보들을 종합하여 최종적으로 아동의 위기 단계를 분류합니다.
아동 상담 시 채점한 점수와 메타 정보가 포함된 학습용 CSV 파일 생성을 통해 Crisis Stage 파일을 실행하여 학습을 진행하고 Crisis Stage Test 파일을 실행하여 F1 스코어와 confusion matrix 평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서비스 예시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인공지능 모델은 상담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고 처리하기 위해 맞춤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모델을 활용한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음성 기반의 상담형 챗봇과 인공지능 마음건강 검진 서비스를 들 수 있습니다. 아동들은 낯선 상담사보다 아동 친화적인 로봇 인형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마음을 더 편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데이터 수집 과정에서도 효과적이었으며 실제로 이번 사업을 통해 위기에 처한 아동 및 학대받는 아동을 성공적으로 식별하여 조치할 수 있었습니다. 본 사업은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면서도 실제 아동복지와 위기아동 발견에 기여한 성과를 도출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델 및 구성을 기반한 서비스는 더욱 확장되어 아동 청소년의 상담을 지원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아동 청소년 상담 데이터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